뱀이에요, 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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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뱀. 뱀이, 뱀이 수영하고 있습니다. 우와, 대박. 여기 저수지거든요. 저수지인데 뱀이 수영하고 있습니다. 뱀 나왔어요, 요즘에. 아, 조심해야 됩니다. 네, 제가 이거는 저번에 광고했던 겁니다. 자발적으로 올려드립니다. 정말 우리 구독자님들 뭐 뱀 퇴치에는 백 퍼센트가 없습니다. 구십구 퍼센트 정도밖에 없어요. 예, 이 세상에 없습니다, 백 퍼센트는. 그런데 이게 뱀이 싫어하는 향, 예, 여기에 황성분, 얘는 뱀이 싫어하는 냄새를 다 만들었습니다. 황, 황을 뱀이 되기 싫어한대요. 그래서 이런 걸로 뿌려가지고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. 부모님들 나이 드시면은 시력이 나빠지시거든요. 그럼 뱀이 밑에 독사 같은 거 이렇게 밑에 있으면요 보이지도 않아요, 어른들. 예, 그러니까 집 주변에 사서 어르신들 뿌려드리고, 예, 아까워하지 마세요. 사람 생명은 하나입니다. 뱀 물리면은요 괴사되면 절단할 수도 있고, 저희 구독자님들이 제가 뱀 퇴치한 거 영상 엄청 많이들 들어오셨는데, 뭐 지인분이 돌아가셨다, 가족이 돌아가셨다, 돌아가셨다고 하신 분들 수십 명입니다. 제 뱀 퇴치 영상 들어가 보세요. 예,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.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뱀에 물려도 괜찮다 이런 말도 안 되는 글 쓰고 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뱀 퇴치면 큰일, 뱀 물리면 큰일 납니다. 예, 뱀키퍼 요거 제가 전화번호 지금 올려드렸습니다. 오늘 계획이 없었는데 제가 아, 너무 오늘 또 뱀을 또 실제로 봄이 돼갖고 보고 나니까는 아, 이게 솥뚜껑 보고 놀라, 자라보고 놀란 것 같으면 솥뚜, 솥뚜껑 보고 놀란다 그러잖아요. 아, 정말. 예, 요거 주문해서 쓰시기 바랍니다.